정시로 쓴 대학교 합격자 발표 났다. 아, 떨어졌네. 어떡하냐. 수능 공부를 다시 할 자신은 없다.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언제 다 챙기냐. 의대 증원 때문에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서강대 학생들도 내 수능 경쟁자가 될 거라고 들었다. 내가 어떻게 이기냐. 그래도 학벌 욕심은 버릴 수가 없다. 라거나 수능에서 미끄러졌다 하는 학생들은 편입으로 눈 돌아갈 거다. 그런데 막상 휴학까지 하면서 편입을 하자니 졸업도 늦어지고 리스크가 너무 크다. 아, 그냥 학교 다니면서 편입 준비한다. 나 소송안 뚫는다. 그리고 지금 학교 성적까지 챙긴다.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거다. 아, 나 진짜 멋있다. 이런 생각하고 있는 학생들 많을 거다. 냉정하게 말한다. 학교 다니면서 성적 챙기고 편입시험 공부까지 챙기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두 마리 토끼 다 놓칠 가능성이 높다. 야, 네가 뭔데 불가능하다고 말하냐. 내가 한다고 하면 가능한 거다. 뒤에서 응원이나 해라 하는 학생들 꼭 한 명쯤 있다. 그래서 오늘 내가 그 고집 꺾어주려고 왜 불가능한지 그 이유를 조목조목 짚어주려고 한다. 지금부터 시작할 테니까 집중해서 듣도록 하자. 아, 진짜 카리스마 있다. 우선 편입 수학에 대해서 말해주겠다. 많은 학생들이 수학이라는 단어에 겁부터 먹는다. 그러지 않도록 하자. 수능 수학이랑은 성격 자체가 틀린 시험이다. 뭐가 다른지 한번 살펴보자. 우선 수능 수학은 사고력을 요구한다. 내가 아무리 시간을 투자해도 사고력이 부족하면 응용이 되지 않고 점수가 눈에 띄게 오르지 않는다. 그럼 편입 수학은 어떨까? 편입 수학은 암기식 수학이다. 시간을 투자한 만큼 성적이 오르는 정직한 시험이다. 수능 수학처럼 사고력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거다. 주어진 시간 동안 누가 몇 문제를 더 맞추냐, 여기서 합불이 결정되는 거다. 쉽게 말해 타임 어택형 시험이다. 적게는 삼천 개, 많게는 오천 개 정도의 문제를 풀어보고 암기를 한 상태에서 시험장에 들어가야 한다. 실제로 시험장에서 한 문제를 일 분 이상 고민을 한다. 그러면 그 학교는 버려라. 이미 떨어진 거다. 그리고 수능 수학처럼 킬러 문제가 몇 번에 나오는지 정해져 있지 않다. 배점도 표시되어 있지 않다. 문제를 딱 보는 순간 내가 풀 수 있는 문제인지 그냥 넘어가야 하는 문제인지 바로 판단이 서야 한다는 거다. 실제로 고려대 수학과 편입하신 내 직장 상사 이야기를 들려주겠다. 집중하자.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분은 수많은 연습을 통해서 거의 모든 문제를 암기한 상태로 시험장에 들어갔다. 하루는 서강대 편입시험을 치러 갔다. 뜬금없이 이번 문제부터 킬러 문제가 나왔다. 누가 상상을 했겠냐? 이번부터 킬러 문제가 나올지. 그래서 그분은 문제를 보는 순간 아, 이건 내가 못 푸는 문제다. 버려야겠다 하고 넘어가셨다. 그런데 다른 학생들은 끝까지 그 문제를 잡고 있었다. 이번부터 막히면 어떨 것 같은지 한번 생각해보자. 맞다. 멘탈이 나간다. 다음 문제 풀 때도 영향이 간다. 그런데 그분은 빠르게 쉬운 문제를 풀고 이 번으로 돌아와서 그 문제까지 맞췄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 당연히 합격이다. 이렇게 많은 문제를 암기해야 하니까 시간 투자를 많이 할수록 합격률은 당연히 올라간다. 다음으로 편입 영어에 대해서도 말해주겠다. 편입 영어는 국내에 존재하는 영어 시험 중 가장 어렵다. 내가 수능 일 등급 토익 만점이다. 어려워봤자 얼마나 어렵겠냐 생각할 수도 있다. 자만하지 말자. 비교할 수가 없는 난이도다. 어느 정도인지 체감이 안 될 것 같아서 말해준다. 영국 경제신문 이코노미스트, 영미권 대학원 논문에 있는 단어들을 많이 출제한다. 이런 단어들을 삼만 삼천 개 정도 외워야 하는 시험이다. 절대 수능, 토익 점수가 잘 나온다고 해서 쉽게 풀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다. 이제 어느 정도 감이 잡힐 거다. 학교 다니면서 학점 챙기고 편입시험까지 공부하는 건 현실적으로 절대 쉬운 일이 아니다. 나는 둘 다 챙길 수 있다. 그 정도 의지는 충분히 가지고 있다 하는 학생들도 있을 거다. 진짜 냉정하게 말해준다. 그 정도 의지가 있는 학생들 대부분은 편입 안 한다. 이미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서강대 갔다. 이게 현실이다. 받아들이자. 아니 그러면 학교를 안 다니면 편입을 어떻게 하냐. 지원 자격이 안 되지 않냐 하는 학생들도 있을 거다. 학점은행제를 한번 활용해보도록 하자. 학점은행제는 국가에서 주관하는 방구석에서 대학교 졸업장을 따는 제도다. 대학교처럼 학년제가 아니라 학점제다. 수업뿐만 아니라 전적대학점, 자격증, 독학사를 활용해 학점을 취득할 수도 있다. 학점을 차곡차곡 모아서 누적시켜두고 일정 기준을 충족하면 대학교 졸업장을 딸 수 있다. 학점은행제는 백 퍼센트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된다. 하루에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만 투자하면 충분하다. 물론 시험, 과제, 토론이 있다.
하지만 플래너와 함께 진행한다면 시험, 과제, 토론에 대해 도움을 요청해보자. 플래너마다 각자의 노하우가 있을 거다. 나한테도 물어봐주면 무료로 배포하겠다. 아, 나 진짜 멋있다. 오늘 대학교를 다니면서 편입까지 준비하기가 왜 어려운 건지 알아봤다. 말은 좀 세게 했지만 내가 나쁜 사람은 아니라는 거 알아줬으면 하는 마음이다. 대한민국 모든 편준생들이 원하는 대학교에 입학할 수 있길 항상 응원하고 있다. 이 영상을 보고도 나는 학교 다니면서 편입 공부할 거다, 뒤에서 응원이나 해라 생각하는 학생이 있다면 아래 링크로 연락 한번 주도록 하자. 정신 차릴 수 있게 도와주겠다. 그 외에도 학점은행제에 대해 더 궁금하거나 편입수학, 편입영어 공부 방법을 자세하게 알고 싶다면 아래 링크로 연락 주도록 하자. 길고 지루할 수도 있는 영상 끝까지 봐줘서 오늘도 고맙고 항상 응원하고 있다는 거 알아줬으면 좋겠다.